하나님의 말씀, 우리 역대하 33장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 지난주일 우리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보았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남유다 왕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열심으로 따랐던 그 왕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인생의 마지막 다윗의 묘실에, 그러니까 왕들의 묘지에 묻히게 되죠. 근데 묻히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32장 33절도 읽을 때 그냥 묘실에 묻힌 게 아니라, 여러분 읽으시면서 보셨습니까? 다윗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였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앞에 설 때 높은 곳에 서게 하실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또 열심히 있지 않습니까? <laughs> 물론 여러분, 우리 열심이나 또 우리가 한 것에 대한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열심을 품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은혜로 받을 구원과 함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주님께 나갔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상 주시는 이심을 알아야 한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11월이 또 새롭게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또 오늘 금향로 기도회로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 히스기야, 여러분 기억나시지요? 그가 왕좌에 앉았던 첫째 해, 첫째 달부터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갔던 그 모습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 열심을 갖고 히스기야처럼 주님을 찾고 또 찾는 자들이 되도록 한번 기도하는 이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제 다윗의 묘실에 묻힌 이후에 그의 아들 므낫세가 오늘 본문 33장에 보게 되면 그 왕 위에 앉게 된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낫세 왕은요, 하나님 앞에 참 큰 은혜를 받았던 왕입니다. 무려 55년 동안 왕 위에 있게 됩니다. 분열왕국이, 그러니까 남유다가 한 20대 왕까지 길게 이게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오래 남유다를 통치했던 왕이 바로 므낫세 왕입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55년 동안 이렇게 통치했는데 사실 남유다 왕 가운데 가장 악했던 왕이 또 므낫세 왕입니다.
우리 여기서 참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 히스기야 때도 그랬잖아요. 히스기야의 아버지, 여러분 기억나나요? 그 아하스. 그러니까 아버지는 또 악했는데 또 아들은 또 그 악한 아버지의 모습 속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laughs> 또 이게 선한 왕으로 등극되는데, 또 반면에 히스기야, 이게 다윗의 자손의 묘실 중에 높은 곳에 안치했는데 또 그 아들은 또 왜 이렇습니까? 우린 이 속에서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다시 한번 또 긍정의 의미로 한번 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또 신앙생활하고 교회에 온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남자 성도님들보다도 여자 성도님들이 아무래도 비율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보통 교회 보면 한 70%, 많게는 어떤 교회는 80%가 여자 성도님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간혹 그럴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남편 얘기하지도 마세요. <laughs> 간혹 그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걱정도 하거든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애들이 지 아빠 닮을까 봐 말입니다. <laughs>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히스기야를 보시면 안 됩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오히려 아하스 아버지 때 악했지만 오히려 아버지를 반면 교사로 삼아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선한 왕으로 다윗의 모실 중에서도 더 높은 곳에 안치되는 모습을 보십시오. 반면에 여러분, 오늘 이 므낫세, 아니 그 아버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았는데 그 아들은 오히려 더 악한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로 여러분 남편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그리고 또 부모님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인다, 여러분 그런 생각 마십시오. 히스기야처럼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따르고자 원하는 그 마음으로 굳게 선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과 가정 가운데 더 큰 은혜로 자리 잡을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므낫세처럼 이 아버지, 이 선한 왕이 잘 되다 보니까 자신의 인생을 더 겸손하게 주 앞에 드리지 못했던 그 안타까운 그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참 안타깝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심. 사실 므낫세 왕 때는요, 이미 BC 722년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입니다. 멸망한 그 나라의 꼴을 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 아버지 히스기야의 길을 걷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북이스라엘 멸망하는 나라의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그 모습을 너무나 안타깝게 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아니 아버지가 정말 그 할아버지 때, 그러니까 여러분 므낫세에게는 할아버지 아닙니까? 16년 동안 악을 했던 그 할아버지, 그것을 16일 만에 종교개혁과 같은 이 단행하는 열심을 갖고 다 쓸어버렸는데, 오히려 그 손자는 그 할아버지의 그 길을 가면서 바알을 위해 제단을 쌓고 심지어는 아세라 목산을 만들었는데요. 이 므낫세가 악한 것이요, 성전 안에도 그 목상을 세워놓는 이 악한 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55년을 사는 일이 있게 되는데요. 끝까지 보게 되면 또 하나님의 은혜가 므낫세에게 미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 5절에 보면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시를 위하여 제단들을 쌓았다. 여호와의 전 마당에다가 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다시금 우리 지난주일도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로마 카톨릭도 우리랑 똑같이 사도신경의 고백을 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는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카톨릭 성당 앞에 버젓이 세워져 있는 마리아, 죄송합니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사람도 우리의 숭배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또 로마 카톨릭의 많은 성자들을 우상시 여기면서 그 성자, 성일들을 만들어가면서, 물론 여러분 좋은 그 믿음의 선조들의 길을 기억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세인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거로 여러분 그 로마 카톨릭은 세인트 하면 막 이렇게 훌륭한 삶을 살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세인트라고 하지만, 여러분 개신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모든 신자들을 성도라고 부릅니다. 성도.
영어로 말하면 우리를 세인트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개신교의 의는 어떤 의입니까? 우리가 가진 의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정결하게 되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의롭게 된 전가된 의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므낫세는 그것을 또 잃어버리고 망각한 채 아버지 때 받았던 그 은혜들을 다 기억하지 못한 채 오늘 큰 죄를 짓는데요. 6절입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야, 극악하기 좀 짝이 없습니다. 심지어 자녀들까지 불 가운데 지나가게 만들고요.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까지 해서 말하자면 그겁니다. 뭐 전국의 용하다는 이 무당들 다 데리고 온 거랑 지금으로 말하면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2022년 한국교회 트렌드라는 책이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한 챕터가 코리안 크리스찬들이 교회는 나오면서 여전히 점집을 찾아다니는 그 모습을 한 챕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섬기면서 여전히 무당도 찾고, 하나님도 찾으면서 또 용하다고 하는 뭐 누구누구 찾아다니면서 머리 디미고 다니고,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신실한 믿음은 다시 한번 히스기야처럼 끊어야 할 것들을 단호히 끊고 주 앞에 나아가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끊지 않으면 므낫세처럼 그런 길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악의 문을 악이 틈타는 이 틈타는 문을 열어놓으면 오늘 본문 가운데 온갖 죄악들이 다 이르게 되고요. 심지어 므낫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참 안타까운 기록이 기록되는데요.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러분, 한 사람이 썩어버리니까 여러분 그 썩은 것들이 여러분 전염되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모든 국민들, 여러분 그 주민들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하게 되는데요. 맨 마지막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요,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하나님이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여졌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뭘까요? 크리스찬들이 타락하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큰 죄악을 지을 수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지요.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급기야 어떤 일을 행하실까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므낫세를 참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냥은 이 므낫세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여러분 남유다 왕들이 여러분 보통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어떤 일을 행하시지요? 여러분, 물론 죄를 지었다고 다 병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남유다 왕들 가운데 죄를 범하였을 때 병을 줌으로 말미암아 정신을 차리게 하잖아요. 근데 이 므낫세는 병 정도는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의 10절입니다. 10절 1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물론 먼저 기회를 주셨어요. 말씀이 옵니다. 그럼 빨리 정신을 차리고 돌아와야 되는데 말씀이 계속 주어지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면 11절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여러분, 우리 인생이 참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적당히 해서는 정신을 못 차리니까 아예 이 앗수르 왕이 쳐들어와서 포로로 끌려가게끔 하나님이 그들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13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읽으면서 은혜도 되지만 읽으면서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야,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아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인간의 죄악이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좀 이 정도로 꽝 한번 이렇게 해야지 좀 정신을 차리는 인생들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오늘 새벽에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을 제가 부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작사 작곡자가 존 뉴턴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원래는 그 노예 무역을 했던 선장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악한 사람이거든요. 노예들을 잡아다가 팔아먹는 일을 하면서 악랄하고 방탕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가 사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어디서 만났을까요? 선장인데 아주 극심한 풍랑 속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속에서 결국 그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돌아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거기서 그 유명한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여러분 탄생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때론 우리 인생에 폭풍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혹시 요즘 인생의 폭풍을 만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교만하니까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이런 큰 폭풍도 허락하시고 앗수르 손에서 이렇게 포로되고 감옥에 갇히는 일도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린 다시금 우리 인생에 때로는 하나님, 내가 감옥에 갇힌 것 같아요. 그런 인생을 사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내 인생 왜 그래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지 못하니까 때론 감옥에 갇히는 그 인생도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시지요? 진짜 감옥에 갇히는 분들 가운데 감옥에 갇히고 나니까 그제서야 성경을 읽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성경에 그 감옥에 갇히고 나니까 그제서야, 그동안 바빠서 못 봤고 그동안은 교만해서 못 봤는데 겸손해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말씀이 들어오고 그제서야 말씀을 읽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재소자들, 혹시 감옥에 들어가신 분들 계십니까? 혹시 지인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으면 성경을 하나 사다가 오늘 역대하 33장의 책갈피로 이렇게 <laughs> 표현해 놓으시고 여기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런 이게 감옥에다 성경을 넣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서치해 보니까 실제로 이 므낫세 본문을 읽다가 감옥에서 하나님 만난 사람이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저는 오늘 읽다가 제가 한 줄로 그런 그 문구 같은 거 할 거야. 악한 자의 기도도 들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므낫세는 므낫세의 여러분 왕들이니까 왕들의 일들이 역대기에 다 기록되지 않습니까? 근데 므낫세는 특별히 자신이 했던 사적과 함께 그의 기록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가, 야, 므낫세는 하나님께 한 기도가 기록된 왕이었습니다. 이걸 또 반복합니다. 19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여러분, 너무나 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인생에 내가 했던 회개 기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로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다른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그 공생애의 첫 번째 아주 짧고 굵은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그런 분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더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예배당에 나오는 우리 주변에 이웃들이 들어올 때 저런 사람이 교회에 와가지고 여러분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의원이 쓸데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 여러분 죄 지은 자, 그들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보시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히스기야, 여러분 기억나시죠? 지난 주일날 우리 역대하 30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사람들이 막 죄를 갖고 뭐 회개도 안 하고 막 교회 막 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누가 회개합니까? 사람들은 회개 안 하는데 히스기야가 회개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마지막 이 본문을 읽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30장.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의 죄를 보면 누군가의 죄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한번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30장입니다.
30장 18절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요 중간 부분입니다. 18절, 30장 18절. 히스기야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치셨더라. 아멘. 여러분, 너무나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온 인류와 잃어버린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겟세마네의 그 기도, 그 눈물의 기도, 그 간곡한 기도, 우리의 죄를 위한 그 모든 기도 때문에 우리는 나 같은 죄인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아니하며 하나님, 우리가 므낫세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우리 인생 히스기야의 길로 가게 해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오늘 이제 밤부터 금양로 기도의 40일 나도 히스기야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죄를 지적하고 쩌쩌쩌쩌쩌 혀를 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할까요? 마지막 다 같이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존 뉴턴처럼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찬송과 또 작곡도 작사도 하며 주 앞에 나아갔던 그 은혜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히스기야의 길을 걸어가게 해 주옵소서. 비록 죄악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왔지만 그들 위해 기도의 사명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기에 하나님, 우리 주변에 내가 내 눈에 보이는 죄악된 영혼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죄악, 아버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므낫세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구원의 역사, 교회의 사명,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신도 또 우리 주변에 므낫세와 같은 자들이 있습니까? 스스로 철저히 낮추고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저녁 금양로 기도회를 위해 기도할 때 여러분 또 교회 리더십들 또 교회 청년들도 들어올 수 있는 분들 다 들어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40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은혜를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